안녕하세요. 코스트코에 가면 다른 건 몰라도 베이커리 코너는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압도적인 대용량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코스트코 빵들을 종류별로 다 털어왔습니다. 식사빵, 디저트, 시즌 신상까지 모든 빵 제품의 최신 가격과 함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뉴디너롤. 뉴디너롤은 모닝빵처럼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빵이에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디너롤은 좀 더 부드러운 모닝빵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Water boiled 베이글. 코스트코 베이글이 완전히 바뀌면서 Water boiled 베이글이라는 이름으로 새로 나왔어요. 스톤 오븐에 구워 식감도 쫄깃하고 밀도도 높아서 씹는 맛이 독특하답니다. 폴카 파베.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특징이래요. 주재료는 프랑스산 생지의 밀가루, 호밀 분말, 소금, 밀 맥아 분말 같은 걸로 심플하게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막 강한 맛보다는 은은하게 맛있는 빵인가 봐요. 고메 프렌치 바게트. 겉은 고소하고 살짝 단단한데 속은 막 딱딱하거나 질기지 않고 담백하면서 은은한 산미가 느껴진대요. 탕종 모카빵. 이 빵은 뜨거운 물을 사용해 밀가루 반죽을 만드는 탕종 방식으로 만들어서 다른 빵들보다 훨씬 촉촉하고 쫄깃한 식감을 자랑해요. Walnut bread. 호두 등 견과류가 듬뿍 들어간 건강하고 고소한 식사빵. 겉보기에는 좀 투박해 보일 수 있는데 담백하면서도 쫀득한 식감이 특징이래요. 프렌치 버터 크로아상. 일반 베이커리에서 볼 수 있는 정규 사이즈로 백 퍼센트 버터를 사용하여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며 프랑스산 버터의 깊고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어요. 미니 버터 크로아상. 일반 크로아상의 절반 정도 되는 미니 사이즈예요. 크기가 작아 아이들 간식이나 커피에 곁들여 부담 없이 먹기 좋아요. 소보로 단팥빵. 이 빵은 겉은 바삭한 소보로가 적당히 있고 빵 자체가 아주 폭신폭신 부드럽대요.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단팥소는 너무 달지 않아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평이 많아요. 블랙 올리브 브레드. 언뜻 보면 치아바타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식감이 좀 다르고 밀도가 더 높은 편이라고 해요. 통밀가루, 맥아물, 소금 같은 간단한 재료로 만들어진 담백하고 고소한 빵이에요. 그린 허브 포카치아. 빵 크기도 아주 넉넉하고 손으로 dimpling해서 기공도 제대로 살아있대요. 허브향이 풍부하고 빵 자체가 쫄깃쫄깃해서 씹는 맛이 좋다는 평이 많아요. Pita bread. 이스라엘, 그리스 등 중동 지역의 담백한 식사빵, 샌드위치나 샐러드 곁들임용 추천. Pita bread는 인도식 화덕빵인데요. 쫄깃쫄깃한 식감이 아주 매력적이랍니다. 갈릭 크림치즈롤. 마늘의 풍미와 달콤한 크림치즈가 어우러져 중독성 강한 빵. 바게트처럼 쫄깃한 식감에 적당히 부드럽고 달지 않은 크림치즈가 안에 들어있어서 맛있는 조합이라는 평이 많아요. 버라이어티 크림 도넛. 설탕 코팅 또는 슈가 파우더가 뿌려진 도넛 안에 부드러운 크림이 채워진 도넛 세트. 풍신풍신한 식감이 정말 좋고 속에 크림이 엄청 풍성하게 들어있는데도 너무 달지 않아서 딱 찾던 맛이라는 평이 많아요. 뉴 포르투갈 타르트. 바삭한 페스츄리 시트와 부드러운 커스터드 크림이 특징인 포르투갈식 에그타르트. 기존 포르투갈 타르트에서 새롭게 리뉴얼돼서 나왔다고 해요. 이전보다 크기는 더 커지고 당류는 좀 줄였다고 하니 더 건강하면서도 풍성하게 즐길 수 있겠어요. 머핀 mix and match, 다양한 flavor mix 가능. 코스트코 머핀은 큼직하고 촉촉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빵이죠. 블루베리 초코칩 그리고 크랜베리 같은 다양한 맛이 있고요. 가끔 시즌성 상품이 나오기도 해요. 초콜릿 청크 쿠키, 큼직한 초콜릿 청크가 듬뿍 들어간 아메리칸 스타일 쿠키. 한입 베어 물면 묵직하게 느껴질 정도로 초코가 그득 들어있어서 진한 초콜릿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대요. 버라이어티 쿠키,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질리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쿠키 세트. 이 쿠키는 꾸덕하면서도 바삭하고 또 촉촉한 식감이 특징이래요. 미니 페스츄리, 코스트코 미니 페스츄리는 여러 가지 맛이 한 번에 들어있는 작은 페스츄리 빵이에요. 보통 네 가지 종류로 스무 개가 한 팩에 들어있어요. 신상품 피칸 타르트, 고소한 피칸이 가득한 타르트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이 특징인데 견과류 덕분에 씹는 맛도 아주 좋대요. 그냥 달기만 한 게 아니라 견과류의 고소함이 같이 느껴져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신상품 미니 마들렌, 한 입에 쏙 들어오는 미니 사이즈 마들렌. 이번에 코스트코에서 새롭게 선보인 빵으로 작고 앙증맞은 사이즈가 아주 귀여워요. 프랑스 직수입 버터로 만들었다고 하니 그 풍미가 정말 기대되네요. 호두과자, 앙금 속에 들어있는 호두알이 비교적으로 크고 존재감이 확실하여 앙금의 단맛과 호두 특유의 고소함과 식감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모둠견과 깨강정, 주로 아몬드랑 깨가 가장 많이 들어있고 해바라기씨 같은 다른 견과류도 같이 들어있어서 고소함이 장난 아니라고 해요. 이탈리안 티라미수, 부드러운 마스카르포테 크림과 진한 커피 향이 일품인 대용량 티라미수, 디저트나 홈파티용으로 추천해요. 수플레 치즈케이크, 이 케이크는 수플레라는 이름처럼 막 엄청 부푼 느낌보다는 오히려 치즈 부분이 좀 압축된 것처럼 밀도 높고 꾸덕한 느낌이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망고 크런치 요거트 케이크. 케이크 위에는 망고 퓨레가 가득 올라가 있고 안쪽에는 부드러운 요거트 크림과 망고 슬라이스가 쏙쏙 박혀 있어요. 호박 파이 시즌 한정. 얇고 바삭한 파이 시트 안에는 호박 필링이 꽉 채워져 있는데 필링 식감이 푸딩이나 양갱처럼 고밀도에 촉촉하면서 말캉말캉하다고 해요. 코스트코 베이커리 코너는 언제 가도 눈이 즐겁고 빵 냄새에 행복해지는 마법 같은 공간이에요. 다음 코스트코 방문 시 여러분의 장바구니에 꼭 담아보세요.